이게 옛날에 2013년도 그때 이걸 해외 직구를 해서 구매했어요. 당시에 그 20만원 넘게 줬는데 지금 요번에 팔 때 한 15만원 선으로 떨어뜨렸습니다. 왜냐하면 왜 떨어뜨렸냐면 저는 원래 물건이 괜찮다 싶으면 프리미엄 올리거든요. 올리는데 이게 난 미개봉이라고 샀는데 보니까 안에 테이핑이, 안에 지금 이 테이핑 보시죠. 테이핑 구매를 할 때 테이핑이 찝찝하게 되어 있더라고요. 여기는 테이핑이 잘려져 있고 그 안에 누가 분명히 확인을 했다는 말이죠. 그래서 이거 신품 개봉 미품으로 해서 판매를 했습니다. 이거 지금 15만원에 받았습니다. 15만 3천원. 무거워요. 무거워가지고 택배비 많이 나와서 이거 거의 한 택배비 5천원 이상 나올 것 같아요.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안에는 이걸 지금 안에 빼버리면 박스가 빼는 쪽에 이 뚜껑 쪽에 구겨질 수 있기 때문에 안 뺍니다. 지금 요 그대로 이제 박스 상태만 보고 판매를 하는 부분입니다. 굉장히 좋습니다. 상태가 얼핏 봐도 굉장히 좋아요.
사이사이를 씻고 기저귀와 마주잡고 문질러주세요.
이거 구매하시는 분이 하루 종일 <laughs> 고민을 했는데
6. 손등 씻어주세요.
보면 구매해 가시네요.
흐르는 물에
딱 붙입니다. 딱 붙이고
올바른 손
신지 버전이 좀 구하기 어렵거든요.
시작입니다.
이것도 제가 구매해서 한 7년 만에 본 거예요. 7년 만에 택배 박스 뜯어가지고 저걸 뜯어가지고, 예.
새로운 프로스타의 탄생.
이렇게 되어 있고요. 오늘 샤 HY2M 샤 릭돔하고 같이 배송이 됩니다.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박스 상태 좋습니다. 예. 이렇게 해서 오늘 배송해 드리겠습니다.